어, 다 꺼졌어. 봐봐.
<laughs> 난 껐단 말이야.
내, 내 거랑 그렇지 내가 이거 안 된다고.
켜요. 에어컨 때문에 이렇게 꺼질 줄이야. 하고 싶은 말 있어?
없어.
왜 없는데?
어? <laughs> 없으니까.
왜 없는데?
어?
응? 진짜 없어?
없는데?
정말 없어?
응. 고마워요. 삼 년 동안 같이 살아줘서.
나도 고마워. 삼 년 동안.
어. 삼 년 동안 고생했는데 앞으로 삼십 년 더 고생할걸. <laughs>
<laughs> 삼십 년 동안 더 고생할걸? <laughs> 고생할걸.
어.
감사합니다.
어.
우리 행복하게 살아요.
그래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아, 노래 부르는 거 아니었어?
안 불러.
<laughs>